안녕하세요. 코인반점 김사장입니다. 영상 촬영 현재 시간은 12월 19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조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시장 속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잘 보이시죠? 12월 18일 바로 어제였고요. 마스크 네트워크는요 25% 수익, 바로 아래쪽에 메타디움 22% 수익, 피스 네트워크 8% 수익, 카브 13% 수익까지 이 어제 단 하루 만에 꽂아드린 수익들입니다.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저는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과 같은 조정장이나 아니면은 아마 내년도에 불장이 지나간 이후에 시작될 조정장에서도 시장 탓하지 않고 이렇게 상승 나오는 코인들만 싹 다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상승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혼자 대응하기 이런 어려운 시장들 다 함께 이러한 수익들로 이겨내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 아래쪽에 나와 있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비용 요구 일절 없고요. 이 돈만 요구하는 이상한 리딩방에 들어가셔서 사기 당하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실시간 타점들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헤데라입니다. 자, 이번에도 신규로 진입을 하기 너무나 좋은 자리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4시간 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4시간 봉상 헤데라 차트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로줄들 대각선 추세선 총 4개의 선을 그어드렸는데요. 먼저 아래쪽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은 자, 12월 전까지 돌파하지 못했던 아래쪽 추세선 있죠. 자, 이 부분에서 막대한 거래량이 실려 들어오며 단숨에 위쪽으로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였던 이 380원을 넘어서 바로 다이렉트 540원 매물대까지 고점을 찍어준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후에는 540원 부근의 저항 그리고 위쪽 추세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하락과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 현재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자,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요 지금 현재 헤데라처럼 이 수렴의 안쪽 있죠. 이렇게 삼각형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 있죠. 이 끝쪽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이 수렴의 끝에 있죠. 자, 그러면서 이 추세선의 하단 지지 그리고 380원 매물대 지지를 동시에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헤데라의 바닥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요 다시 한번 위쪽으로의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오더라도 지지 변동이 나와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 겁니다. 자, 여기서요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 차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모든 이평선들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단서로 삼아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삼각수렴이 만들어진 이후에 수차례 발생된 이런 매수 거래량들에 비해서 이런 장대 음봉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런 것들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큰 움직임이 발생을 했는데 거래량은 그만큼 나오지 않았다. 이 거래량 없는 움직임이 가짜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거죠. 자, 이는 주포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털어내고요. 이 가격을 내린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가 여러 번 나왔다는 것을 이 차트와 거래량을 통해서 이제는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강력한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이 수렴의 끝부분에 위치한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위쪽 수렴 돌파가 나오는 건 시간 문제고요. 수렴 돌파가 나오게 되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540원 매물대까지의 단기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요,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단숨에 올라가지 않고요. 위쪽 추세선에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딛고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최근 들어 축적된 엄청난 양의 이런 양봉 거래량들 있죠. 이런 거래량들을 주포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하면 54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역대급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매순간 철저한 이런 근거와 이 시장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100% 이상의 수익률을 꾸준히 거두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급등 코인들 있죠. 이러한 코인들의 타점과 이 추후 시장의 실시간 대응법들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있죠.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해 보셔서 이러한 수익들 단 한 개만이라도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헤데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